자, 115번 보니까 얘가 등비수열인데요. 수열 AN 플러스 2배에 2의 AN 플러스 1은 첫 번째 항이 9이고 공비가 4분의 1이래요. 등비수열이다. 이때 AN의 첫 번째 항을 구해라. 이거죠? 얘는 첫 장이 누구라고? 9고 공비가 4분의 1에 이런 형태죠? 만나 일반항을 구하면 이런 형태의 등비수열이다. 이랬는데 AN도 기본적으로 지금 뭐예요? 등비수열의 형태라 그랬죠? AN은 얼마? A 곱하기 R의 n-1이죠. 여기에 n 플러스 1을 대입하는 순간 누구야? A의 R의 n승이 되죠. 두 배라고 했으니까 2를 붙이면 이렇게 되겠죠. 두 개를 더했죠. 그러면 더한 거는 뭐로 묶여? R에 A하고 R의 n-1로 묶이나? 보면 이거죠. A로 묶어주면 어떻게 돼요? A. 자, 그 다음에 여기서도 누가 있어? 얘도 R 곱하기 R의 n-1이죠. 그러면 결과적으로 묶어버리면 얼마? R의 n 빼기 1 이런 식으로 묶이죠. 얘가 묶이고 얘가 묶여버리면 남는 건 뭐야? A도 있으면 여기는 1이 남죠. 여기는 누가 남아요? 2AR이 남죠. 됐니? 근데 얘가 지금 누구라고요? 9 곱하기 얼마라고? 4분의 1에 n-1이래. 이해돼? 서로 항등식이니까 요 R이 누구가 되는 거야? 4분의 1이 되죠. 됐니? 그 다음에 여기서 있는 누구? 얘가 뭐야? 9가 되는 거죠? A의 1 더하기 2AR이 뭐가 돼? 9. 두 개 연립하는 문제 아니야? 간단하죠? 이거 대입하면 되겠죠, 여기다가. A의 1 더하기 얼마? 2A 곱하기 4분의 1 하면 얼마예요? 2분의 A죠? 얘가 9란 얘기잖아. 됐어요? 전개하면 A 더하기 얼마? A제곱은 9죠? 2 곱해버리면 2A 더하기 얼마? A제곱은 18. 자, 넘어가서 정리하니까 마이너스 18은 0. 됐니? 그러면 요놈에서 A 값이 어떤 놈이 되겠나?
AN 플러스 1 계산해보면 A가 6, 3 딱 안 떨어지네요. 첫 번째 항이 무리수 형태가 나와본데 여기서 계산 과정에서 뭐 잘못한 게 있나요? 응? 4분의 1 넣어서 2분의 A 2분의 1 제곱 9 이거 하고 아, 여기 재밌는, 저 봐봐. 여기 묶었을 때 엄청난 일이 벌어졌죠? A로 묶었는데 A가 살아있어, 그지? 와우. 요 A가 어떻게 돼? 없어져야죠. 왜 아무도 얘기 안 했니? <laughs> 자, A가 이렇게 존재하게 되니까 전혀 답이 엉뚱한 형태로 되죠. 됐나요? 요 A가 <laughs> 없어져야죠. 이해돼요? 그러면 여기다가 넣으니까 어차피 식이 이렇게 복잡하지 않았는데 이런 일을 일부러 한번 해봤어요. 자, 1 더하기 2분의 1 하면 2분의 3이 그죠? 됐나요? A는 얼마? 9 곱하기 3분의 2. 약분하면 3이는 6이라고 하는 값이 되죠. 이해됩니까? 이렇게 간단하게 구할 수 있는 건 상당히 요 A를 잘못 묶었는데도 여기 남아있었네요. 이런 계산만 조심하면 되죠. 그럼 이해되죠? 그러니까 일반항 구해서 A, M 플러스 이런 거 쫄지 말고 그놈을 가지고 변형시켜서 만드는 거야. 그래 안 그래? 이해됩니까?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어가시면 됩니다. 정리하십시오.